승차 공유 플랫폼 타다 서비스를 사실상 금지한 법 조항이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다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타다 측의 기본권 침해 주장이 기각된 건데 타다가 택시와 유사한데도 규제를 받지 않았던 만큼 불균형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봤습니다. 주원진 기자가 좀 더 설명하겠습니다.
타다 서비스는 승합차를 빌려주면서 운전자도 함께 연결하는 사실상 승합차 임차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삼월 국회가 여객운수법을 개정하면서 서비스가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개정법이 목적을 관광으로 제한하면서 사용시간도 여섯 시간 이상으로 하고 반납도 공항이나 항만에서만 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찬성 백육십팔 인, 반대 팔 인, 기권 구 인으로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법이 개정되자 타다 측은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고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했다며 헌법소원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헌재는 오늘 타다 측이 택시와 중복되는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동등한 규제를 받지 않아 사회적 갈등이 크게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법 조항 중 대여 장소나 대여 시간 규제도 과도한 제한이라고 보기 어렵다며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주문. 청구인 주식회사 쏘카, 브이씨엔씨 주식회사의 심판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
타다 측은 헌재의 결정을 존중하며 개정법에 따라 편리하고 안전한 이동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비조선 주원진입니다.